해주셨습니다. 이재명 캠프
존경하고 사랑하는 이천 시민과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월 대보름이기도 하고 제20대 대통령 선거 이천시 더불어민주당 선거운동 출정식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준비되고 유능한 경제 대통령 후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고 성원해 주시기 위해서 추운 날씨에도 많은 지지자분들이 모이셨습니다. 코로나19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대한민국의 대전환을 이룰 수 있는 대통령 선거는 치러져야 합니다. 3월 9일 대통령 뽑는 날까지 22일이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응원으로 이재명 후보를 열렬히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위기에 강하고 능력 있는 이재명 후보 꼭 당선될 수 있도록 뜨거운 사랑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